안녕하세요. 다오월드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매우 흥미로운 파이 소식 몇 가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국내에서 파이 네트워크 비영리 사단법인이 공식 출범 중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릴 것이고요. 당연히 이 비영리 사단법인은 파이코어팀과는 관계가 없는 곳이고요. 국내에서 뜻이 맞는 pioneer들 분들, 커뮤니티에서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 자체적으로 출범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그리고 이 사단법인의 출범으로 2023년 11월 29일 수요일인데요. 한국 유스호스텔 연맹 국제청소년센터에서 파이 경제학 포럼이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 부분도 소개를 해드리겠고요. 또 동시적으로 이 사단법인의 구성원들이 직접 참여를 해서 파이 생태계와 웹 3.0 그리고 파이의 기술적인 부분들을 예를 들어서 파이앱 설치부터 해서요. 사용 방법, 파이 지갑 관리나 해킹 방지 방법이라든지 노드 설치와 운용 방법뿐만이 아니라 좀 더 넓은 시각으로 이 웹 3.0 세상을 분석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합적인 파이 서적이 출간될 것이라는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 네트워크 프로젝트가 공식 출범이 된 이후 현재까지 약 200개 이상의 국가에서 약 4,700만 명 이상의 pioneer가 현재 파이코인 생태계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정말 다양한 인종, 언어, 문화까지 모두 다르고요. 다 다양하기 때문에 물론 하나의 블록체인, 하나의 디지털 화폐로 우리 모두가 생태계 확장에 참여를 하고 있지만 좀 더 세부적으로 이 현실을 보면요. 파이 생태계가 좀 더 효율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 지원과 합의가 필요한 부분들도 정말 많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그것을 떠나서 블록체인이나 웹 3.0이라는 새로운 움직임의 이해를 완벽하게 하지 못한 pioneer 분들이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도 기본적인 교육을 지속해야 되는 것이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파이코어 팀도 2019년 당시 10명이 채 되지 않은 개발팀으로 시작이 되어서 현재 약 50명에 가까운 인원으로 증원이 되었지만요. 최근 코어팀에서 공개한 이 코어팀의 프로젝트들을 보면 기술적인 부분만 보더라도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코어팀은 코어팀이 해야 될 일이 지금 이 초기 상태에 상당히 많이 존재하죠. KYC나 migration, 초기에 파이앱 개발 등등 코어팀이 따로 이런 부분을 이제 해결을 해야 되고요. 결국 각 지역이나 국가마다 pioneer들을 교육시켜주고 확장시켜주고 파트너십을 또 추진하고 pioneer의 목소리를 다 모을 수 있는 그런 단체가 커뮤니티 기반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존재한다면 우리들이 더 큰 힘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시면요. 이런 국가별이나 지역별, 로컬 재단이나 컨퍼런스가 자주 개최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이 바로 각 pioneer들을 교육시켜주고 그리고 파이 생태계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이 로컬에서 펼칠 것인가, 어떤 파트너십을 가져갈 것인가, 이제 이런 회의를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국내에서도 파이 프로젝트의 진심인 여러 pioneer 분들이 힘을 합쳐서 이 비영리 사단 법인을 출범을 지금 준비 중이다. 이런 반가운 소식이 지금 들리고 있는 것이죠. 일단 이곳에는 안동수 한국 블록체인 기업 진흥협회 수석 부회장님을 비롯해서요. 또 현재까지 국내 파이 생태계를 활성화시켜오면서 일선에서 활발히 활동해 오신 분들, 구기압님, 권영옥님, 이원일님 등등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사단 법인에 지원 사격을 해주시고 있고, 현재 이 모든 법인 설립에 필요한 부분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나가고 있는 중이라고 하십니다. 그리고 바로 이어서 또 하나의 소식이 들려왔는데, 이제 11월 29일 수요일인데요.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한국 유스호스텔 연맹 국제청소년센터에서 한국 디지털 화폐 경제 활성화 포럼 개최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는 아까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단법인에서 지금 준비 중이고요. 이 포럼에서는 한국 디지털 화폐 경제 활성화를 논의를 하면서 핵심 주제는요, 한국 국내 파이 경제 발전을 논의하는 그런 뜻깊은 시간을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현재 진행상을 체크를 해보니 약 250석 정도가 이 포럼에 배정이 가능하고요. 입장 비용은 아쉽게도 무료는 아닙니다. 약 10,000원에서 그 이상 해당되는 입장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물론 이런 세부적인 조건은 다음 업데이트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pioneer 분이라면 누구나 참석이 가능하고, 당연히 파이 관련 유튜버나 블로거 활동을 하시는 그런 인플루언서 분들도 지금 대환영을 하고 있으니 또 이날에 열린 모든 상황들을 커뮤니티에게 알려주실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래서 정확한 일정이나 비용 이라든지 이런 참여 조건 등은 사단 법인에서 온라인 신청서 내역이 조만간 나오게 될 것입니다. 그때가 되면 제가 다시 그 링크를 제 채널에서도 소개를 해드리고 다시 한번 자세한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뉴스는 이것도 이제 사단 법인과 관련된 부분인데요. 바로 파이노믹스라는 파이 네트워크 서적이 국내에 이제 출간이 될 것이다 라는 아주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. 이 부분도 여러 가지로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책을 파이코인으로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물론 이 책을 구매하시기 위해서는 좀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. 아마 11월 초쯤에, 다음 달 초쯤에 확실한 답변을 드릴 수 있는데, 이 파이노믹스라는 서적을 파이코인으로 구매하기 위해서는 지정된 구매 링크가 아마 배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 서적의 수량이 그렇게 많이 발행된 상태는 아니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. 판매가는 약 1.6 파이코인 정도의 이 책을 구매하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이 부분도 조만간 다시 업데이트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 내용을 잠시 또 살펴보면 상당히 구성이 알차게 짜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사단법인 구성원들이 대거 참여해서 직접 글을 다 썼기 때문에 예를 들어 파이 생태계에 참여하고 채굴하는 방법, 지갑 관리, 해킹 방지 방법, 노드 설치나 운영 방법, 또 생태계 매장 실태와 파이 창업 방법 등등, 또 백서도 있고요. 또 파이 관련 상세한 정보가 이 책에 다 들어있을 뿐만이 아니라 웹 3.0 산업과 화폐의 진화에 따른 파이코인의 이해라든지 그런 폭넓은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모든 글들이 이 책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pioneer 분들이라면 꼭 한번 시간 내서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겠고요. 나중에 저도 기회가 된다면 이 책을 바탕으로 제 영상을 통해서 리뷰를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요. 물론 이것도 먼저 문의를 해보고 서적에 이 저작권의 위배가 되지 않는 선에서 그런 레벨에서 리뷰를 할 수 있어야겠죠. 네, 그리고 이 책 파이노믹스 책 뒷면에 있는 명언을 제가 하나 공유를 해드리자면요. 읽어드리겠습니다. 모든 진실은 세 단계를 거친다. 처음에는 조롱당하고 그 다음에는 강력한 저항이 부딪힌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언제나 명백한 사실이었던 것처럼 여겨지게 된다. 이렇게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명언이 실려 있습니다. pioneer 분들은 누구나 충분히 공감을 할 수 있는 얘기인데 너무 멋진 글귀라서 영상에서도 한번 공유를 해드리는 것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몇 가지 소식 아주 매우 기쁜 마음으로 전해드리는 동시에 하지만 국내의 이 사단 법인이 파이 생태계에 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는 우리 pioneer 분들, 저를 비롯해서 가슴은 뜨겁게 동참하시고 응원을 보내되 또 반대로 만약 우리가 목소리를 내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, 그리고 사단 법인의 행보에 비판을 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또 과감하게 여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영상 자료를 커뮤니티에 공유를 해드리면서 가장 먼저 확인을 한 부분이 무엇이냐면요. 타 블록체인에서 발행된 NFT나 밈코인 관련 등 그런 구매를 유도하는 행위와 이 사단 법인의 방향성이 조금이라도 관계가 있다면 저는 영상을 못 내보내드릴 것 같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렸고, 또 이런 생태계 초기에 그런 타 블록체인에서 영리를 추구하는 그런 행위를 또 홍보를 하는 것은 파이와 겹쳐서 홍보하는 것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분명하게 일단 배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제 생각을 드렸는데, 그런 신뢰가 보장이 될 수 있는 분위기여야 저도 이 사단법인을 긍정적으로 응원해 드릴 수 있고 영상에서 설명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다행히 현재 사단법인을 구성하고 있으신 모든 분들이 다 클리어하게 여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모두 오로지 파이 생태계만을 위해서 이제 구성이 된 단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일단 저는 이 내년이 너무 기대가 되고 있고 올해 말부터 이런 파이를 적극 지지해주는 많은 영향력 있는 분들이 이제 들어오실 것이고요. 또 우리가 힘을 합쳐서 더 강한 생태계를 내년부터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일단 저는 올해 말부터 2024년 내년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영향력은 분명 국내에 그치지만은 않을 겁니다. 실제 이 법인의 최종 목표는 글로벌화이기 때문에 세계 각국의 파이 재단과도 서로 상호 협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